다윗과요나단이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Coffee Break. 하나님께 맡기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잠언 십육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종종 듣는 설교 아닌가요? 그럼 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지켜보라는 건가요? 반면 성경은 또한 범사에 열심을 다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게 아니라 내가 다 하는 건 아닌지요? 어디까지를 맡겨야 하며 또한 어디까지가 나의 소관인가요? 이 본문에 대한 이해는 맡기다라는 말씀에 대한 이해가 핵심적입니다. 본문에서 맡기다라는 말씀은 동사로 쓰여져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것은 움직이는 행동 언어입니다. 즉 행위를 하라는 것입니다. 맡기는 행위, 그렇습니다. 맡기는 것도 커다란 행동입니다. 맡기다라는 것의 영어 성경은 commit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commit의 뜻은 저지르다, 약속하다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일을 저지르라. 하나님께 맡기면 이루실 것을 약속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보면 commit를 맨 앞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너의 행사 이전에, 일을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께 맡기고 그리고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나의 시작이 아닌 하나님께 맡김이 먼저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기에는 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전제되어 있습니다. 원어 성경에는 골이라고 쓰여져 있습니다. 굴리다, 던지다라는 말입니다. 이는 전폭적인 의뢰와 의탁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너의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저를 의지하면 저가 이루시고 시편 삼십칠 편 오 절에도 말씀하셨습니다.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너의 경영하는 것이 이루리라. 이 말씀은 너의 행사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의지하고 위탁하고 그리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를 기도하고 그리고 너의 일을 시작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은 반드시 약속을 지키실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하나님께 오늘을 인도하시고 지켜주실 것을 구하십시오. 오늘의 행사가 하나님 안에서 합당한지를 살피고 온전히 의지하며 위탁하고 그리고 열심히 뛰십시오. 그리하면 이루실 것입니다. 아멘.